<laughs> 완전 오랜만이죠.
잠깐 드릴 말씀이 있어요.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오마이걸 채널 구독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. 뿅!
아, 제 입술색이요? 입술색은 기다려보세요, 여러분. 지금 저한테 있어요. Red on top입니다. 제 입술 색깔 <laughs> name은 Red on top이에요. 조명 효과. 똥똥똥똥똥똥. 이거는 이제 병원 가면 하는 건가요? 화이팅! 요즘 사람들이 저에게 단발을 많이 물어보네요. 저는 단발이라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. 아직은 전 생머리가 아직, 아! 지금은 생머리가 아니지만 <laughs> 지금은 생머리가 아니지만 저는 긴 머리가 좋아요. 아직 단발보다는 저는 긴 머리인 것 같습니다. 저 하고 싶은 머리색이요? 오, 너무 많아요. 하고 싶은 머리색. 저는 사실 예전에도 얘기했었는데 제가 염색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는 사실 정말 지금 미미 언니 머리색 같은 그런 노란색도 해보고 싶고, 약간 보라색 같은 것도 해보고 싶고, 빨간색도 해보고 싶고, 그리고 투톤! 근데 투톤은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요. 앞머리 있는 거요? 저 앞머리 중학교 때 있었는데, 여기까지만 얘기하죠. 슬픈 이야기가 될 것 같네요. 새해 복 많이 받으라 그랬는데 슬픈 얘기를 할 수 없잖아요. <laughs> 아, 다 예쁘다고요? 아, 진짜 좋다. 어? 너무 다 착한 거 아니에요? 너무 좋은 얘기만 해주는데? 나 새해 복 주려고 왔다가 새해 복 다 받고 가네. 화이팅! 아, 멤버들 탐방을. 멤버들 탐방을 원하시는구나. 아, 제가 장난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, 아, 굉장히 끌리는 말이네요. 멤버들 탐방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우리 멤버들 지켜줘야지. 지켜줘야지. 멤버들 열심히 연습하는데 방해할 수 없죠. 보고 있나, 멤버들? 오마이걸 보고 있어요? 보고 있으면 소리를 질러주세요. 자, 여러분 느꼈죠? 지금 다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. 연습하는 곳 몰래 가자고요? 안 돼요. 저 멤버들한테 혼나요. 멤버들이 부끄러움이 많단 말이에요.
이마에요? 여드름이냐고요? 뭐 얘기하는 거지? 이건가? 아, 정말 이 아이는 언제나 화제의 중심에 있네요. 브이앱을 하면 한 번씩은 꼭 나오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저와 같이 한 지 19년 된 점입니다. 19년 산 점이에요. 오류가 뜬다고요? 안 돼, 움직여! 삐삐삐삐삐삐. 화이팅! 치즈케이크요? 여러분 정말 안 믿으시겠지만 전 사실 케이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제가 좋아하는 건 초콜릿과 빵인데 케이크는 그닥 막 좋아하지 않아요. 초콜릿 케이크? 그냥 뭔가 저는 케이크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초콜릿은 좋은데. 공포특집. 공포특집 근데 그거 다 해도 다 안 무서워하잖아요. 나는 엄청 열심히 준비해도 다 안 무서워하고 그래가지고. 알았어요. 제가 생각해볼게요. <laughs> 저 뒤에 아무것도 없어요. 무슨 신곡 소리가 <laughs> 들린대. 거짓말쟁이들! Liar liar liar. 말도 안 돼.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고 계시는군요. 저는 속지 않을 거예요. 여러분들에게 절대.
나오지 않을 거야. 목소리만 나올 거야.
<laughs> 누가 왔어요, 드디어!
<laughs> 근데요.
드디어 왔다, 멤버가 왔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아입니다.
유아 언니입니다.
근데 저는 창피해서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.
그렇대요, 언니가.
제 손이 보이나요?
네, 손가락이 좀 보이고 있어요.
여러분 사랑합니다.
<laughs> 여러분 사랑한대요.
<laughs> 저희 지호 많이 예뻐해주세요.
예뻐해주세요.
지호야 화이팅해.
네, 언니.
빠빵.
빠이빠이.
<laughs>
<laughs> 여러분, 이제 봤죠? 멤버 봤으니까 우리 이제 그러면 인사를 해볼까요? 여러분, 진짜 오늘 방 제목처럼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. 좋은 일 가득가득 가득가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리 여기서 이제는 우리가 헤어질 시간이에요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새해 복 많이 받아요. 안녕. 즐거웠어요. 바이바이. 새해 복 많이 받아요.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. 이게 일본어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래요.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. 호. 손하트요? 손하트 해줄 수 있지. 큰 하트도 해줄 수 있지.